네, 자, 에이치엘비 어, 보시기 전에, 자, 오랜만에 박셀바이오, 참 오랜만에 좀 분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박셀바이오가 어, 시간에 이제 급등을 한 상태인데, 지금 박셀바이오는 큰 그림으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큰 그림으로 보시면 이제 어, 상승 돌파를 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상승한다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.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어, 확인이 뭐 정확하게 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큰 그림 봤을 때 어디까지다 이런 것보다는 이제 제 큰 그림을 보시라는 게 뭐냐면, 이제 상승을 하면서 자, 상당히 좀 돌파 크게 좀 예, 나온 모습을 단기적으로요, 예, 확인할 수가 있는데, 딱 한 가지만 보시면 돼요. 지금 상황에서는 어, 이제 보셔야 할 게 어디냐면, 지금 이렇게 돌파를 하지 않았습니까? 예, 돌파 안착을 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러한 위치, 자, 가격으로 좀 말씀드려보면, 음, 이 자리, 이 자리 이렇게 이 육만 이천, 육만 사천 원 이 위치만 이탈을 안 한다라고 하면, 예, 계속해서 더 큰, 예, 상승을, 예, 기대하셔도, 예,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지금 이 정도의 상승이 나오면, 자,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팔만 원대거든요. 팔만 오천 원대. 예, 팔만 오천 원, 팔만 육천 원대 대략적으로 이 위치 안에서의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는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팔만 오천 원과 팔만 육천 원, 자, 여기까지 뭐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일단 상황에서 이 안에가 중요해요. 이 안에서 확실하게 들어올릴지, 이 안에 움직이다 다시, 예, 밀릴지, 이것만 보시면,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에이치엘비 바로 보겠습니다. 음, 자, 지금 계속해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. 이 물량 자체 똑같은 내용입니다. 지금 여기에서도 말씀드렸던 건데, 지금 상황에서 이제 보셔야 될 게 뭐냐면, 자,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는 현재 위치가 정확한 지지가 되어 있는, 예, 모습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 위치가 눌림에 있어서 저항받은 자리입니다. 이 저항받은 자리가, 어, 눌림자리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현재 위치는 잘 지지가 된 것인데, 만약에 이 위치까지 좀, 어, 하락, 그러니까 좀 하락이 나오고 깨진다라고 하면 다음 자리 보셔야 돼요. 다음 자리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. 한 사만 천 원. 그래서 이제 이 안에는 안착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정확한 반등이고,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위치는 반드시, 예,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꼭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생명과학도 어, 상당히 좀 중요한 자리를 지지를 한 상태에 약간 좀 밀릴 수 있어요. 예, 밀릴 수 있는데 이 밑에 대략적인 가격을 본다라고 하면, 자, 여기 한번 볼까요? 음, 예, 한 만 삼천 원대, 예, 만 삼천 원 위에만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 기준은 에이치엘비 사만 천 원, 사만 이천 원대 요 위치, 지금 현재도 괜찮습니다. 현재도, 어, 반등이 나올 수 있는, 하지만 현재 반등 나오고 또 저항 생기면 아예 사만 천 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